Good morning, Embrace. 금요일 아침입니다. 새해 첫 주 여러분들 어떻게 보내셨나요? 우리 오늘 말씀은 다니엘서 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난 뒤 약 구 년 정도가 지난 뒤에 일어난 일이에요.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본 다니엘서 이 장의 모습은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알아맞히고 해석하는 다니엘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모습으로 끝났습니다. 굉장히 해피엔딩이죠? 마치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일 절을 보면요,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어요. 아마도 자신이 꿈에서 본 신상이지 않을까 싶어요. 대신 차이가 있다면 꿈에서는 자신을 상징하는 신상의 머리 부분만 금이었다면 이 신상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체가 금으로 되어 있어요. 어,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처럼 보였던 그가 왜 갑자기 신상을 만들었을까요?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환상을 보고 기적을 경험했다고 해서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이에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 그리고 십오 장 십육 절에는요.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운 것이다. 아멘. 바울은 에베소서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일 장 오 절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아멘. 즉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가 아니라면 그 어떤 환상과 기적을 경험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믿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선택과 은혜가 있다면 그 누구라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은 기적을 경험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이 신상의 높이가 예순 자, 너비가 여섯 자라고 나 알려주고 있는데요. 예순 자는 삼십 미터, 그리고 여섯 자는 삼 미터 정도의 길이에요. 그러니 높이가 삼십 미터, 그리고 넓이가 삼 미터 정도 되니까 <laughs> 얼마나 큰 신상일까요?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의 신상은 전체가 금으로 되어 있으니 이걸 보는 사람들의 마음이 과연 어땠을까요?
그런데 이 절부터 삼 절을 보면 왕은 이 신상의 제막식에 바벨론의 모든 고위 관료들을 참석시킵니다. 그리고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내용을 보면 음악이 빰빠람 하고 울릴 때 모든 사람들이 이 신상 앞에 엎드려 절을 하도록 명령해요. 그런데 누구든지 이 신상 앞에 절을 하지 않는다면 불타는 화덕, 즉 풀무불에 던져버리겠다라는 엄청난 명령을, 아니 <laughs> 협박을 내립니다. 그리고 음악 소리가 울려 퍼지자 모든 사람들이 왕이 세운 금신상 앞에 엎드려 절을 합니다. 신상 앞에 절을 하면 살고 절을 하지 않으면 죽습니다. 이번 한 번만, 딱 한 번만 절을 하면 돼요. 그러면 죽지 않아요. 그런데 이 딱 한 번을 거부한 세 명의 사람이 있었어요. 바로 다니엘의 친구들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입니다. 어, 그럼 다니엘은 어디 갔나요? 이 장 사십팔 절에 보면 다니엘은 높은 지위에 앉게 되었는데 이 중요한 행사에 당연히 참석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이유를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학자들은 다니엘이 다른 나라의 사신으로 파견되었을 거라고 추측합니다. 왜인가요? 왕은 다니엘이 이 신상에 절하지 않을 거라는 것을 알고 다니엘을 죽일 수 없었기 때문에 다른 나라로 잠시 보냈을 거라고 추측합니다. 그런데 왕이 놓쳐버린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다니엘만이 아니라 다니엘의 친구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다니엘만이 아니라 이 세 명의 친구도 다니엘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믿음의 사람들이었어요. 이어지는 팔 절에 어떤 사람들이 이 세 친구를 고발합니다. 그런데 구 절을 보면 먼저 느부갓네살 왕에게 만수무강하라고 합니다. 영어로 보면 live forever, 죽지 말고 영원히 살라라는 거예요. 왕의 입장에서 보면 얼마나 듣기 좋은 말인가요? 지금 이 사람들은 먼저 왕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십 절과 십일 절에 왕이 어떠한 명령을 내렸는지에 대해 말합니다. 그 다음 왕이 유다 사람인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임명하여 바벨론의 지방 행정을 관리하도록 하였다는 것을 리마인드 시켜주고 있어요. 즉 왕이 이 포로 출신인 이 흙수저 출신인 이들에게 엄청난 사랑과 은혜를 베풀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지금 왕에게 경의를, 리스펙를 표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않고 왕이 세운 신상에 절을 하지도 않는다라며 이간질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 말은 사실 반은 맞고요, 반은 틀려요. 그럼 뭐가 맞을까요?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않고 신상에게 절을 하지 않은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왕을 리스펙하지 것은 아니, 리스펙하지 않은 것은 아니에요. 지금 사실이 아닌 것을 말하며 왕의 기분을 나쁘게 만들고 있어요. 그를 통해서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합니다. 이처럼 다른 사람에 대해 안 좋은 말을 전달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먼저 상대방이 듣기 좋은 말을 해요. 그 사람을 높여요. 집사님 너무 잘생기셨습니다. 집사님 최고예요. 집사님 너무 믿음이 좋습니다. 등등. 그리고 나서 그 사람의 마음에 불을 지르는 말을 해요. 근데 아예 없는 말을 하지는 않아요. 분명히 어떤 분명한 사실은 있습니다. 모든 게 다 거짓말은 아닐 거예요. 그런데 그 말에는 거짓도 숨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그 마음에 대해, 그 사람에 대해 마음이 불편하게 하거나 화가 나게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처럼 방화범이, 마음에 불을 지르는 방화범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소방수가 되어야 해요. 우리의 말이 사람들과의 관계를 깨트리게 하거나 불신을 만들도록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여러분으로 인하여 깨, 관계가 깨진 사람들이 회복이 되고 오해를 풀어주며 상대방에 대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준 역할을 감당하는 소방수의 역할을 감당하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첫째, 우리는 이미 가장 큰 기적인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기적을 기억하고 감사할 때 우리의 기도와 또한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변화가 될까요? 둘째, 나는 방화범인가요? 소방수인가요? 가정, 학교, 직장, 그리고 교회에서 어떻게 소방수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함께 기도하실까요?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에 감사드립니다. 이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이천이십삼 년 우리가 방화범이 아닌 소방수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언제나 우리의 입술과 마음과 생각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씻겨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어진 십오 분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방화범이 아닌 소방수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도움과 지혜를 구하길 소망합니다. Embrace Jesus, embrace people.